<laughs> 셀카식으로 찍기 때문에 어떻게 찍힐지 보면서 <laughs> 잠깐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 년 맞아서 천국훈련 통하여 천국대사가 되기를 소망하는 우리 성도들, 어, 성령님이시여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아멘.
어, 참으로 장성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천국 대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그 기도 훈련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기도 훈련. 기도 가운데 어, 참 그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가 뭐냐면 시시때때로 주님, 주님, 주님 부르는 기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첫째, 여러분 그, 어, 어, 기도, 어, 예, 위대한 기도의 일곱 가지 방법. 이 뭐, 뭐, 뭐예요? 그 새벽기도, 그 금식기도, 철야기도, 은밀기도, 무릎 꿇고 기도하는 기도, 그리고 어, 부르짖는 기도, 주님, 주님, 주님 부르는 기도인데요. 오늘은 그 마지막 주님, 주님 부르는 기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어, 일주일 지나가면서 아, 주님, 주님, 주님을 얼마나 불렀는가? 그게 일주일의 삶의 질을 결정한다 할까요? 행복한 정도를 결정한다 할까요? 그래서 우리 어, 첫째는 주님, 주님 기도가 어디서부터 시작됐어요? 제가 그 사법시험 이 차 시험 볼 때, 아, 그 기진맥진 해가지고 막 팔이 떨려서 그 답을 생각도 안 나고 안 나고 쓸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저절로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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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막 기도가 시작했단 말이에요. 저절로 성령님이 오신 거예요. 그러면서 막 힘이 나고 생각이 나고 해가지고 그 답안지를 썼는데 그 형사소송법 점수가 제일 최고 점수가 나와가지고 합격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저를 사용하기 위해서 그때부터 그런 체험을 하게 하신 건데, 모든 좋은 것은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그 놀라운 체험을 하게 하신 건데, 그 지난주도 우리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아, 시시때때로 주님 하면은 뭐가 이루어지냐면요, 심호흡이 이루어져요. 심호흡.
그 방지일 목사님이 백사 세까지 강건하게 젊은 사람 못지않게 놀라운 사역을 펼칠 수 있었던 그 건강의 비결, 원인이 뭐라고 그랬어요? 지난주에 우리가 그 훈련 시간에 한 뭐예요? 삼심이다, 삼심. 네? 삼심 첫째는 뭐예요? 심방, 부지런히 움직이는 거. 하여튼 뭐, 어, 참 재밌잖아요, 그죠? 이 늙은 원숭이를 보고 싶어가지고 사람들이 오라고 하면은 내가 마가다 잡고 지나갔다. 그 다음에는 심감, 마음의 감사와 감격, 감동이 난 넘친다. 그게 나를 건강하게 했다. 두 가지까지만 얘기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것도 다 우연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그 제가 금년 첫 주일 일월 오일 설교 때 그랬는가요? 아닌가요? 이천십구 마지막 주일 설교 때 그랬는데, 성령 충만한 그 어, 삶의 그 어, 내면적인 거는 뭐 참 성령 충만한 건 성령의 열매, 믿음, 소망, 사랑, 기쁨, 평화, 은혜와 진리, 감사, 찬양, 아, 오래 참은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뭐 이런 게 막 가득한 거죠. 그 내가 성령의 사람인가 아닌가는요, 이 믿음, 소망, 사랑, 기쁨, 평화 가득한 거 아닌가? 믿음 대신에 자꾸 의심이 일어난다. 그 소망 대신 자꾸 낭망이 된다. 네. 사랑보다는 막 미움이 막 그 미운 마음이 자꾸 일어난다. 기쁘기보다는 참 피곤하고 짜증나고 힘들다. 마음에 평화가 없다. 이거는 다 성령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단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그 반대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거 늘 회개하고, 어, 어떻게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겠어요? 기도! 기도에는 유가 없다. 주님 그 친히 말씀하시는데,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지 않겠느냐. 아멘이요. 이런 그 내면적인 그 충만함 외에 외적인 증거가 있는 것 같더라. 그게 이제 제가 그 간, 여러분한테 간증 설교를 한 거죠. 외적인 증거가 뭐냐? 그 심호흡이에요. 심호흡. 그런 그 설교를 했잖아요. 심호흡이 된다. 그 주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가지고 숨을 내쉬면서 깊이 들이셨다가 숨을 팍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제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성령 충만하고 담대한 상태가 되면 심호흡이 된다고 할까요? 아, 그런데 근심 걱정이 앞서면은 어, 심호흡이 안 돼요. 그, 저 자신도 그렇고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더라도 다 근심 걱정 때문에 막 저한테 하소연하는 이런 걸 보면은 막 그 숨이 차서 막 그, 걱정돼요 뭐 이러면서. 또 겸손할 때는 심호흡이 된다고 할까요? 교만하게 막 그 자기 얘기를 막 쏟아내면 막 심호흡이 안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야, 이 성령 충만의 그 외적인 형태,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뭐예요? 어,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빚으시고 하나님의 영, 루아흐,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으셔서 사람이 됐다. 생명이 됐다. 산존재가 됐다. 숨, 목숨이잖아요. 숨하고 생명하고는 같은 얘기다. 이 숨, 호흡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해서는 그 에, 서양 기독교인들보다도 동양의 도인들이 더 연구를 많이 했다고 할까요? 그런 점에서도 동양의 여러 가지 그 도, 그거를 뭐 평가절하고 무시하는 건 바보라고 생각합니다. 놀라운 그 뭔가 심오한 그런 그 예, 통찰, 깨달음 이런 게 동양에 있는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실천을 하면 알 수 있어요. 심호흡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여 부르면서 심호흡을 막 하면 아, 마음이 편안해지고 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믿음이 생기고 아멘이죠. 이런 그 설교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네이버 검색을 하면서 방지일 목사님 검색을 했는데 방지일 목사님에 관한 그 가장 그 상세한 긴 그 인터뷰 기사는 이북 오도신문 거기에 나와 있더라고요. 이북 오도신문에 아주 뭐 그, 여러분들 한번 방지일 목사님 이북 오도신문 그 네이버 아주 유익해. 그런데 그거를 그 기자가 뭐 어떻게 그렇게 백세 건강하십니까? 그러니까 세 가지 비결이 있지. 첫째 신방이고, 둘째 신강이고, 셋째는 심호흡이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역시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시고 제가 생각한 심호흡의 중요성을 확증을 해주신 거 아니에요. 제가 네이버에 들어가서 <laughs> 방지일 목사님 그거를 검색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확증을 해주시니까, 그러니까 제가 또 담대하게 자신만만하게 또 오늘도 심호흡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주님 부르는 그 수시때때로 주님을 부르면서 이게 그 어, 안팎으로 하나님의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해서 그 어, 어, 주님 주님 부르는 가운데 심호흡을 하고 사랑 기쁨 평화를 누리는 그런 측면이 있는 동시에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어, 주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런 그 우리 내면적인 노력이 이 일치가 될 때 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아멘이죠? 네. 그걸 뭐라고 그래요? 유식한 말로 줄탁동시라고 해요. <laughs> 줄, 새 새끼가 잘 부화하려면 어미가 밖에서 새 껍질을 깨주고 새 새끼도 안에서 스스로 막 깨고 나오려는 노력이 있을 때 딱 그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그 어, 역사를 우리 성도들 체험하기 위해서는 줄탁동시, 아, 성령님이 아, 이 최고의 에, 기독교 성도의 그 천국 대사, 천사 같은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이곳에 부르신 줄 믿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에, 하여튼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가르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가 제 자신을 가르치는 게 제일 중요해요. <laughs> 그렇죠? 나를, 내가 나를 잘 가르쳐야지. 가르치고 배우는 거로 그치는 게 가르치고 배우는 게 아니잖아요. 실천이 실제로 그 가르치고 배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 자신이 그 나 자신을 잘 <laughs> 가르쳐가지고 그 주님 부르면서 그 심호흡을 하는 가운데 하늘의 평화를 누려야 되겠다. 이런 그 자기 결단과 함께 지금 여러분들이 <laughs> 말씀을 나누는 건데 정말 좋아요. 아, 심호흡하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 심호흡을 했기 때문에 그와 같이 그 방지일 목사님이 그런 그 백세 건강을 누린 거 아니겠어요? 오늘 아침에도 우리 애가 탁 저를 보더니 아빠가 왜 놀랍게 변했어? 어, 우리 애가 막 제가 막 날씬해졌다는 거예요. <laughs> 그, 야, 너 어떻게 이렇게 우리 애가 정확히 눈이 정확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 체중을 딱 쟀더니 육십구 점 구가 나오는 <laughs> 육십 대 체중이 나온 거는 한 십 년 만에 맨날 칠십, 칠십육까지 가니까 이제 막 그, 그 모양도 배도 나와서 안 좋고 몸도 거북하고 여러 가지로 안 좋아가지고 그, 이, 절식하고 이런 일들을 부지런히 했더니 <laughs> 오늘 아침에 드디어 육십구 점 구가 나왔는데 우리 애가 딱 알아보고 아빠 놀랍게 변했어. <laughs> 그런 그 얘기를 딱 해주던데 참 기뻤습니다. 우리 그 오늘은 범사 하나님을 인정하는 가운데 그 호흡 하나를 하더라도 하나님이 주신 호흡이 있고 내 욕심 가운데 하는 호흡이 있을 수 있다. 그렇죠? 욕심 호흡하지 말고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다 우리 주께 맡기세. 이런 진실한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주님께 탁 맡기고 심호흡을 하면서 늘 마음속에 사랑 기쁨 평화가 충만한 우리 성도님 되기 원합니다. 음, 그러면서 이 말씀의 중요성을 또 여러분들 그 천국 대사가 되기 위해서는 천국 대사 말을 좀 잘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말을 잘하려면 말씀으로 말을 해야죠. 아멘이죠. 가장 귀한 말을 잘 하는 거는 역시, 역시 말씀이 막 여러분 속에 구구단처럼 막 그 왕성하게 막 그 말씀이 다름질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되려고 한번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하나님 말씀이 막 샘솟고 말씀이 내 속에서 막 그, 그 왕성하게 막 다름질하고 그런 가운데 아, 말씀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그 일주일 동안 지내시면서 정말 말씀을 사랑하고 아직도 삼십삼 구절 플러스 칠 구절 사십구 절 못 외운 분들이 있다면은 부지런히 좀 보시고 그, 어, 삼십삼 구절 그, 이, 그 프린트 해놓은 게 있거든요. 혹시 필요한 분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 가운데 그 말씀 가운데 너는 범사에 인정하라. 그, 그거 내길지다 이런 말씀 듣다 말이에요. 정말 소중한 말, 귀한 말씀들 음, 사랑하고 음, 말씀 가운데 기도하고 음, 기도 가운데 말씀을 떠올리고 그 말씀의 놀라운 권능을 음, 바로 성령 충만의 권능이다. 생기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체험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그 확실한 체험이 있고 그 다음에 그거를 간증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한다는 거는 실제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면서 기쁨이 충만하고 감사가 넘치는 그와 같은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전도 아니겠습니까? 예.
그냥 뭐 믿으라고 막 강제해가지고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에 힘쓰고 말씀을 열심히 그 새기는 가운데 이런 놀라운 경지에까지 다 다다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또 주기도문하고 일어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식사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그걸 친구들하고 다려달라고 해서 그지?
예, 예.
<laughs>
잡아요.